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칠월 십일일 K리그 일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대구에프씨 홈에 강원에프씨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대구에프씨와 강원에프씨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모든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앞에 보시다시피 칠십이 회차, 칠십삼 회차 프로토 적중력입니다. 자, 프로토 따라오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 자, 프로토 피까지 저희 고정 댓글에 문의 보시면은 하단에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은 이 프로토 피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영상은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대구에프씨 대 강원에프씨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녁 십구 시에 디지비 대구은행파크라는 대구에프씨 홈에 강원에프씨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현재 대구에프씨는 팔 승 칠 무 육 패 승점 삼십일 점에 현재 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 대구에프씨고, 자, 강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이 승 팔 무 십일 패 승점 십사 점에 현재 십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강원에프씨죠. 자, 각 팀 다섯 경기 성적을 한번 훑어보시면, 자, 대구는 전북한테 패했고 수원한테 이기고 울산한테 졌지만 수원 삼성 비기고 제주 유나이티드 이기면서 현재 공식 성적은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대구에프씨고, 강원에프씨 같은 경우 다섯 경기 중에 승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전북 현대한테 지고 수원한테 비기고 포항스틸한테 지고 인천한테 지고 광주에프씨한테 비기면서 현재 이 무 삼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강원에프씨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두 바로 밑에 보시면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훑어보시면 이십일 년 십월 이십칠일부터 다섯 경기를 가져왔는데 대구에프씨가 이기고 강원이 이기고 그다음에 대구가 이기고 강원이 이기고 마지막 경기는 비기면서 일단은 뭐 이리나 저리나 두 팀 맞대결은 접전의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승 일 무 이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각 팀의 성적이고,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사십 회차, 사십일 회차, 사십이 회차, 자, 국내 구매율 K리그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일반승은 대구의 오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일 순위, 무승부로는 삼십팔 퍼센트로 이 순위, 그 다음에 강원승으로는 삼 순위로 현재 보고 있고, 핸디캡 일 점 영 핸디캡에서는 햄무로, 일 순위, 마인으로는 이 순위, 그 다음에 강원 프레승으로는 삼 순위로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이 점 오 언더 기준에서도 일단은 오버로 일 순위, 그 다음에 언더로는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이 순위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구에프씨와 강원에프씨로 짧게 뭐 맞대결과 다섯 경기 성적 구매율까지 보셨고, 자, 그러면은 경기 양상으로 나와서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대구와 강원에프씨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사 승 이 무 사 패로 호각세를 이뤘고, 이 기간 대부분 홈팀이 승리 칠 승을 거뒀습니다. 원정팀이 승리한 경우는 딱 한 차례였고, 그마저도 이천이십일 년 시즌 에프에이컵 사 강전에서 대구의 일 대 영 승리한 점을 감안하면 강원이 대구 원정에서 이변을 일으킬 가능성이 그리 높지 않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대구 홈에서 뭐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강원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를 봤을 때는 저는 저득점 양상 속에 대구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보니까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대구 승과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자. 자, 칠월 십일일 K리그 대구에프씨 대 강원에프씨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